국민노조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동핫이슈의 이한솔입니다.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해직교사들이 받은 임금 보전액으로 칠십육억 원짜리 육 층 건물을 사들여 내부 공사를 앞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전교조 홈페이지에 공개된 전교조 회관 인테리어 제안 요청서에 따르면 전교조는 최근 사들인 서울 강서구의 한 교회 건물에 팔억 원의 비용을 들여 열 개 부서가 사용할 업무용 사무실과 회의실 등을 오는 시월까지 조성할 예정입니다. 또 한 층 전체를 역사관으로 만들어 전시 관람 공간으로 꾸밀 계획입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에 따르면 이 건물은 지난 사월 칠십육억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천십일 년 준공된 건물로 연면적 삼백사십사 평 규모입니다. 건물 매입에 들어간 돈은 전교조가 법외 노조였을 때 해직됐던 교사들이 이천이십 년 전교조 합법화와 함께 보전받은 임금 백삼십일억여 원 중 일부로 마련한 것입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고용노동부가 전교조를 법외 노조라고 통보하자 전교조는 정식 노조로 인정받기 위해 소송을 냈지만 이천십육 년 이심 법원이 법외 노조 통보가 정당하다고 판결했습니다. 이후 교육부는 전교조 전임 활동을 하던 교사들에게 휴직을 중단하고 소속 학교로 복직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러나 핵심 간부를 중심으로 노조를 지키겠다며 돌아가길 거부해 쉰다섯 명이 해직 또는 직위 해제됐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대법원에서 판결이 뒤집어져 전교조가 노조 지위를 되찾게 되자 전교조 전임 활동을 하던 교사들은 공무원 보수 규정에 따라 해직 기간 임금을 소급해서 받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런 임금 보전에도 문제가 있다는 비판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대부분은 해직 기간 동안 전교조 전임자로 일했는데 당시 교육공무원법상 교원노조 전임자는 국가로부터 급여를 받지 못하게 돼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 당시 전교조가 이들에게 전임자 보수를 지급한 것으로 알려져 이중수혜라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교육계 관계자는 교단 복귀를 거부하고 노조 전임자로 남겠다고 한 이들에게 교사 임금을 소급해서 주는 게 맞는지 따져보지 않은 것은 문제라며 이번에 그 임금 보전액으로 전교조가 건물을 샀다니 사실상 국고로 사준 셈이라고 했습니다. 전교조는 현재 서울 서대문구 한 건물을 빌려 본부로 쓰고 있습니다. 교육부가 월 천이백십만 원의 임차료를 국고로 지원합니다.
교육부 관계자는 전교조로부터 회관 구입에 대한 고지를 받지 못했다며 기존 본부 사무실 임차료 지원을 중단하거나 축소할지 전교조로부터 건물 사용 계획을 받아 협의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노동핫이슈의 이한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